오늘은 테드 강연의 최고 스타 강사인 한스 로슬링의 팩트풀리스라는 책과 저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한스 로슬링은 통계학 분야의 세계적 석학이자 의사, 테드 최고의 스타 강사이자 오해와 편견을 넘어 사실을 토대로 한 세계관을 키우고 이를 일터와 학교는 물론 전 세계에 전파하고자 노력한 실천적 사상가입니다. 그는 아들 올라 로슬링과 며느리 안나 로슬링, 렌론드와 함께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사실에 근거한 세계관으로 심각한 무지와 싸운다는 사명을 가지고 갭마인더 재단을 세웠다. 그동안 금융기관, 기업, 비정부기구 등 다양한 곳에서 강연을 해왔다. 그는 스웨덴 국경 없는 의사회를 공동으로 설립하고 세계보건기구와 유니세프의 구호기구에서 고문을 지냈으며 스웨덴 과학 아카데미 국제그룹과 스위스에 있는 세계경제포럼 세계 아젠다 네트워크의 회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사람의 잘못된 인식을 바꾸기 위해 평생을 헌신해온 그는 이 책을 집필하는 데 몰두하다가 이천십칠 년 이월 칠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 책은 확증편향이 기승을 부리는 탈진실 시대의 팩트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평가받고 있습니다. 책의 시작은 우리에 대한 테스트의 결과로 쉽게 설명을 시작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그래프나 통계로 쉽게 이해되도록 풀었습니다. 세계 현황에 대한 문제들을 침팬지와 인간이 풀었을 때 결과는 침팬지 정답률 삼십삼 퍼센트, 인간 평균 정답률 십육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인간은 인간 본연에 내재되어 있는 본능에 의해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황들에 대해 단단히 오해를 하고 있고 세계 각국의 지식층조차도 크게 다를 바 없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리고 이 본능은 인간의 열 가지 비합리적인 본능, 간극 본능, 부정 본능, 직선 본능, 공포 본능, 크기 본능, 일반화 본능, 운명 본능, 단일 관점 본능, 비난 본능, 다급한 본능으로 세상에 대해 생각하고 추측하고 학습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그리고 직관적으로 우리의 세계관을 참고하는데 비합리적 본능으로 세계관의 오류가 발생하면 구조적으로 틀린 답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 했습니다. 극적인 세계관으로 중무장된 우리에게 막연한 두려움과 편견을 이기는 팩트의 중요성을 알리고 빈곤, 교육, 환경, 에너지, 인구 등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극적인 세계와 실제 세계의 간격을 좁혀 선입견 깨려는 그의 통찰을 이 책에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통계 중 하나의 예를 보자면 아래와 같다. 세계 인구의 네 단계 소득 수준 통계를 보면 더 이상 개발도상국과 선진국이라는 간극은 존재하지 않음을 보여주는데 세계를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통계로서 팩트를 보여주고 있다. 우리의 편견과 달리 세상이 진보하고 있고 사실에 충실한 데이터와 통계로서 이를 증명해 보이며 잘못된 인식을 사실에 근거한 세계관으로 바꾸려는 저자와 그의 아들, 며느리의 헌신적인 노력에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팩트풀리스, 사실 충실성이라는 의미, 이 책에서 처음 소개하는 말로 팩트에 근거해 세계를 바라보고 이해하는 태도와 관점을 뜻한다. 다음은 각 장의 인간의 잘못된 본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간극 본능, Gap Instinct. 사실 충실성은 지금 저 이야기는 간극을 말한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그런 이야기는 별개의 두 집단이 서로 간극을 두고 존재하는 그림을 가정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현실은 그렇게 극과 극으로 갈리지 않는다. 사람들이 간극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그곳에 사실은 인구 대다수가 존재한다. 간극 본능을 억제하려면 다수를 보라. 평균 비교를 조심하라. 분산을 살펴본다면 겹치는 부분을 발견할 것이다. 그러면 둘 사이 간극 따위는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극단 비교를 조심하라. 국가로 보나 사람으로 보나 어느 집단이든 상위 계층과 하위 계층이 어느 정도는 있게 마련이다. 아울러 그 차이가 심각하게 불공평할 때도 더러 있다. 그러나 그런 경우라도 사람들이 흔히 간극이 존재하려니 생각하는 중간층에 사실은 다수의 사람이 존재한다. 위에서 내려다보려는 시각. 위에서 내려다보면 시야가 왜곡된다는 점을 명심하라. 모든 게 다 똑같이 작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이 장 부정본능, The Negativity Instinct. 사실 충실성은 지금 전 뉴스는 부정적인 면을 보도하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나쁜 소식은 좋은 소식보다 우리에게 전달될 확률이 훨씬 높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어떤 상황이 점점 좋아져도 그것은 뉴스가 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 주변 세계에 대해 항상 지나치게 부정적 인상을 받기 쉽고 이것이 대단한 스트레스가 된다. 부정 본능을 억제하려면 나쁜 소식을 예상하라. 나아지지만 나쁘다. 현 수준, 예, 나쁘다 와 변화의 방향, 예, 좋아진다를 구별하는 연습을 하라. 상황은 나아지는 동시에 나쁠 수도 있다는 확신을 가져라. 좋은 소식은 뉴스가 안 된다. 좋은 소식은 거의 보도되지 않는다. 그래서 뉴스는 거의 항상 나쁜 소식이다. 나쁜 소식을 볼 때면 같은 정도의 긍정적 소식이 있었다면 뉴스에 나왔을런지 생각해보라. 점진적 개선은 뉴스가 안 된다. 점진적으로 개선되는 중에 주기적으로 작은 문제가 나타난다면 개선보다 그 문제를 주목할 가능성이 크다. 뉴스에 많이 나온다고 해서 고통이 더 큰 것은 아니다. 나쁜 뉴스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세상이 나빠져서가 아니라 고통을 감시하는 능력이 좋아졌기 때문일 수 있다. 장밋빛 과거를 조심하라. 사람들은 유년의 경험을, 국가는 자국 역사를 곧잘 미화한다. 삼 장 직선 본능, The Straight Line Instinct. 사실 충실성은 지금 그 이야기는 도표의 선이 계속 직선으로 뻗어가리라 단정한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그런 선은 현실에서 매우 드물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직선 본능을 억제하려면 세상에는 다양한 곡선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직선이라고 단정하지 마라. 많은 추세가 직선보다 S자 곡선이나 미끄럼틀 곡선, 낙타 혹곡선, 이 배 증가 곡선으로 진행된다. 생후 육 개월까지 성장 속도를 이후에도 계속 유지하는 아이는 없으며 그러리라 예상하는 부모도 없다. 사 장 공포 본능, The Fear Instinct. 사실 충실성은 지금 우리가 공포에 사로잡혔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반드시 가장 위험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폭력, 감금, 오염을 두려워하는 자랑스러운 본능 탓에 우리는 그 위험성을 체계적으로 과대평가한다. 공포 본능을 억제하려면 위험성을 계산하라. 무서운 세계, 공포 대 현실. 세계는 실제보다 더 무서워 보인다. 우리는 주목 필터나 언론에 걸러진 무서운 것을 보고 듣기 때문이다. 위험성은 실제 위험 곱하기 노출. 어떤 대상의 위험성은 느끼는 두려움이 아니라 실제 위험과 그것에 노출되는 정도를 합쳐 결정된다. 실행하기 전에 진정하라. 두려움을 느끼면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 공포가 진정될 때까지 가급적 결정을 유보하라. 오 장 크기 본능, The Size Instinct. 사실 충실성, 크든 작든 그 수가 인상적으로 보이지만 달랑 하나뿐이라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그 수를 관련 있는 다른 수와 비교하거나 다른 수로 나눴을 때 정반대 인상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크기 본능을 억제하려면 비율을 비교하라. 큰 수는 항상 커 보인다. 수치가 달랑 하나만 있으면 오판하기 쉬우니 의심해야 한다. 항상 비교하라. 어떤 수로 나눠보면 더없이 좋다. 팔십 대 이십, 파레토 법칙. 여러 항목을 나열한 긴 목록을 받아본 적이 있는가? 그중 가장 큰 항목 몇 개를 찾아 그것부터 처리하라. 그 몇 개가 나머지를 모두 합친 것보다 더 중요할 가능성이 높다. 나눠라. 총량과 비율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다. 비율이 의미가 더 크다. 크기가 다른 집단을 비교할 때는 더욱 그렇다. 특히 국가 간, 지역 간 비교해서 일 인당 수치를 구해보라. 육 장 일반화 본능, The Generalization Instinct. 사실 충실성은 지금 저 설명은 범주를 이용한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그 범주가 오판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일반화는 막을 수 없어서 억지로 막으려 하지 않는 게 좋다. 대신 엉터리 일반화를 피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일반화 본능을 억제하려면 내 범주의 의문을 제기하라. 집단 내 차이점을 찾아보라. 특히 집단이 클 때는 더 작은 집단으로 더 정확한 범주로 나눌 방법을 찾아보라. 그리고 집단 간 유사점을 찾아보라. 서로 다른 집단 사이에서 매우 비슷한 점을 발견하면 내 범주가 적절한지 점검하라. 아울러 집단 간 차이점을 찾아보라. 한 집단, 예를 들어 나를 비롯한 사 단계에 사는 사람들 또는 의식을 잃은 군인에 해당하는 것이 다른 집단, 예, 사 단계에 살지 않는 사람들 또는 잠든 말기에게도 해당한다고 단정하지 마라. 다수에 주의하라. 다수는 절반이 넘는다는 뜻일 뿐이다. 언급한 다수가 오십일 퍼센트인지 구십구 퍼센트인지 그 중간점인지 질문하라. 생생한 사례에 주의하라. 생생한 이미지는 머릿속에 쉽게 떠오르지만 일반 사례가 아닌 예외일 수도 있다. 사람들은 바보가 아니라고 생각하라. 어떤 방법이 이상해 보이면 그것이 어떻게 현명한 해결책이 되는지 호기심을 갖고 겸손한 자세로 생각하라. 칠 장 운명 본능, The Destiny Instinct. 사실 충실성.
국민, 국가, 종교, 문화를 포함해 많은 것이 변화가 느린 탓에 늘 똑같이 보일 수 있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비록 사소하고 느린 변화라도 조금씩 쌓이면 큰 변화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운명 본능을 억제하려면 더딘 변화도 변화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점진적 개선을 추적하라. 매년 일어나는 작은 변화가 수십 년 쌓이면 거대한 변화가 될 수 있다. 지식을 업데이트하라. 어떤 지식은 유통기한이 짧다. 기술, 국가, 사회, 문화, 종교는 끊임없이 변한다. 할아버지와 이야기해보라. 가치가 어떻게 변했는지 알려면 조부모의 가치를 생각해보고 그것이 내 가치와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보라. 문화가 변한 사례를 수집하라. 지금의 문화는 어제 문화였고 다시 내일의 문화가 되리라는 생각을 바꿔라. 팔 장 단일 관점 본능 The Single Perspective Instinct. 사실 충실성은 단일 관점이 상상력을 제한할 수 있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문제를 여러 각도에서 바라봐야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단일 관점 본능을 억제하려면 망치가 아닌 연장통을 준비하라. 생각을 점검하라. 내가 좋아하는 생각이 얼마나 우수한지 보여주는 사례만 수집하지 마라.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 내 생각을 점검하게 하고 내 생각의 단점을 찾게 하라. 제한된 전문성, 내 분야를 넘어서까지 전문성을 주장하지 마라. 내가 모르는 것에는 겸손하라. 타인의 전문성에도 그 한계를 주의하라. 망치와 못, 도구를 잘 다룬다면 그 도구를 지나치게 자주 사용하고 싶을 수 있다. 문제를 깊이 분석하다 보면 그 문제가 내 해결책의 중요성을 과장할 수 있다. 모든 것에 사용하는 하나의 도구는 없다는 점을 명심하라. 내가 좋아하는 생각이 망치라면 드라이버나 스패너 또는 줄자를 가진 동료를 찾아보라. 다른 분야의 생각도 마다하지 마라. 수치를 보되 수치만 봐서는 안 된다. 세계를 수치 없이 이해할 수 없지만 수치만으로 이해할 수도 없다. 진짜 삶을 말해주는 수치를 사랑하라. 단순한 생각과 단순한 해결책을 조심하라. 역사는 단순한 유토피아적 시각으로 끔찍한 행동을 정당화한 사람들로 가득하다. 복잡함을 끌어안아라. 여러 생각을 섞고 절충하라. 문제는 하나씩 사안별로 해결하라. 구 장 비난 본능 The Blame Instinct. 사실 충실성은 지금 희생양이 이용되고 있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개인을 비난하다 보면 다른 이유에 주목하지 못해 앞으로 비슷한 문제의 재발을 방지하는 데 힘쓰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비난 본능을 억제하려면 희생양을 찾으려는 생각을 버려라. 악당을 찾지 말고 원인을 찾아라. 문제가 생기면 비난할 개인이나 집단을 찾지 마라. 나쁜 일은 애초에 의도한 사람이 없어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라. 그리고 그 상황을 초래한 여러 원인이 얽힌 시스템을 이해하고 개선하는 데 힘을 쏟아라. 영웅을 찾지 말고 시스템을 찾아라. 어떤 사람이 자기 덕에 좋은 일이 생겼다고 주장하면 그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도 어떤 식으로든 그런 좋은 결과가 나왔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라. 그리고 시스템에도 어느 정도 공을 들여라. 십 장 다급한 본능 사실 충실성은 지금 그 결정이 다급하게 느껴진다는 걸 알아보는 것이고 다급히 결정해야 하는 경우는 드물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다. 다급한 본능을 억제하려면 하나씩 차근차근 행동하라. 심호흡을 하라. 다급한 본능이 발동하면 다른 본능도 깨어나 분석적 사고가 멈춰버린다. 일단 시간을 갖고 정보를 더 찾아보라. 지금 아니면 절대 안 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이것 또는 저것인 경우도 거의 없다. 데이터를 고집하라. 무언가가 다급하고 중요하다면 잘 따져봐야 한다. 관련이 있지만 부정확한 데이터, 정확하지만 관련이 없는 데이터를 조심하라. 관련이 있고 정확한 데이터만 쓸모가 있다. 점쟁이를 조심하라. 미래 예측은 늘 불확실하다. 그 점을 인정하지 않는 예측을 경계하라. 최선 또는 최악의 시나리오뿐 아니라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요청하라. 그 예측이 전에는 얼마나 정확했는지 물어보라. 극적 조치를 경계하라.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 물어보고 검증된 생각인지도 물어보라. 단기적이고 현실적인 개선과 그 영향력에 대한 평가는 극적이지 않지만 대개 효과가 더 크다. 십일 장 사실 충실성 실천하기 Factfulness in Practice. 마지막 당부. 그동안 무지와 싸우고 사실에 근거한 세계관을 널리 퍼뜨리면서 좌절할 때도 있었지만 궁극적으로 내 삶을 고무적이고 유쾌하게 소비했다는 생각이 든다. 세계를 있는 그대로 배우는 것은 유용하고 의미 있는 일이었으며 그 지식을 다른 사람에게 퍼뜨리는 것은 대단히 보람있는 일이었다. 그리고 지식을 퍼뜨리고 사람들의 세계관을 바꾸는 것이 왜 그렇게 힘든지 이해하기 시작했을 때는 무척 짜릿했다. 누구나 하루아침에 사실에 근거해 세계를 바라볼 수 있을까? 큰 변화는 언제나 상상하기 힘들다. 하지만 분명히 가능하며 나는 두 가지 단순한 이유에서 그러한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한다. 첫째, 정확한 지피에스가 길찾기에 더욱 유용하듯 사실에 근거한 세계관은 삶을 항해하는 데 더욱 유용하다. 그리고 어쩌면 더 중요한 둘째 이유는 사실에 근거해 세계를 바라볼 때 마음이 더 편안하다는 것이다. 대단히 부정적이고 사람을 겁주는 극적인 시각에서 벗어나 사실에 근거해 세계를 바라보면 스트레스와 절망감이 적다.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면 세계는 생각만큼 나쁘지 않다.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다. 에필로그. 저자의 세상에 대한 무한한 애정과 세상을 바라보고 도움이 되고자 했던 삶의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저자의 의도와 모든 자료의 결과가 나오기까지 그들의 열정에 감사를 표합니다. 근데 책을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려니 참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생소한 용어 이해와 숙지, 너무 자주 보여주는 통계 수치, 그래프 비교, 파악에 진땀이 날 정도였었습니다. 책 한 권 읽으려는데 마치 대학 리포트를 어렵고 힘들게 준비하는 느낌이랄까. 하지만 나의 다른 무지를 알게 해주었고 공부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었다는 점은 팩트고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넘쳐나는 정보들 중 가짜 정보를 구별해야 하는 건 우리 모두의 몫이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스 로슬링의 팩트풀리스의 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좋은 책과 함께 하시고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주시는 삶이 되시길 바라오며 지금까지 감성 디테일 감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